네, 정전기 유도 시작합시다. 정전기 유도라는 건 대전체를, 네, 뭐냐, 얘를 도체죠. 도체에 가까이 할 때 생기는 건데, 가까운 쪽은 뭐냐, 다른 종류의 전하가 만들어지고, 먼 쪽에는 대전체와 같은 거죠. 뭐냐면 대전체와 다른, 대전체와 같은 이런 전하가 유도되는 현상이에요. 왜냐면 대, 도체의 특징 중에 하나가 도체 내부에는 원자 속에 뭐가 있냐? 자유전자가 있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자유전자가. 그래서 이동하기 때문인데, 예를 들어서 플러스 대전체가 온다라고 하면 마이너스가 모여서 이쪽에는 상대적으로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되고요. 바깥쪽에는 뭐에 상대적으로 플러스 전하를 띠게 되지. 그래서 이런 형태의 띠는 현상을 정전기 유도 현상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대전체를 멀리하면 정전기 유도 이전의 상태로 다시 돌아갑니다. 유전분극은 도체에서 나는 게 아니라 뭐냐? 절연체에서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뭐냐면 대전체를 절연체에 가까이 할 때 가까운 쪽은 뭐냐? 얘도 똑같이 다른 종류가 유도가 되고 먼 쪽은 같은 종류, 뭐 대전체와 다른 전하, 대전체와 같은 종류, 이렇게 전하를 띠는 현상을 말하는데, 얘는 뭐냐면 이 절연체 내에서 도, 부도체죠. 이 절연체 내에 있는 원자 내에 자유전자는 없는데 전하들이 그래도 원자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풀만은 존재한단 말이야. 얘네들이 전체로부터 전기력을 받아 뭐야? 재배열하는 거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플러스 전자 가까이 오면 어 얘네들끼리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이래서 이쪽에 얘네들은 가운데는 상대적으로 중성을 띄어서 없어지고요. 상대적으로 왼쪽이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상대적으로 오른쪽이 플러스 전하를 띠는 현상을 유전분극 현상이라 그래요. 그리고 얘도 정전유도 같이 네, 대전체를 멀리하면 유전분극 이전의 상태가 돼버립니다. 그 다음에 이런 정전기 유도를 가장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뭐다? 검전기라는 거다. 뭐냐면 네, 전자기 유도 현상을 전자 얘는 아 정전기 유도 현상입니다. 정전기 유도 현상을요, 을, 어, 정전기 유도를 이용해서 물체 대전 상태를 알아볼 수 있는 기구인데, 어, 금속판 위에 있는 걸 판이라 그러고 아래에 있는 걸 박이라 그래요. 그래서 금속판은요 대전체랑 가깝잖아. 그래서 뭐냐면 얘는 다른 전하가 유도되고요. 금속 박에는 뭐냐, 대전체와 같은 전하가 유도됩니다. 왜? 얘가 가까운, 얘가 머니까. 네, 검전기가 대전되는 과정을 우리는 이건 실험으로도 했었는데, 마이너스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금속판은 당연히 플러스 전하를 띠고요. 금속박은 마이너스 전하로 대전돼요. 그러니까 얘가 상대적으로 마이너스를 띠니까 금속박이 벌어집니다.
근데 내가 여기서 손가락을 접촉하면 여기에 남아있던 자유전자들이 도망갈 곳이 없어서 여기 모여 있었는데 손을 따라 움직이지. 그래서 뭐야? 금속박에 전자죠, 전자. 정확하게 따지면 마이너스 전하가 전자가 손가락 타고서 이동해요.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다시 상대적으로 중성을 띱니다. 그래서 뭐냐? 금속박이 오므라들어요. 근데 대전체와 금속박 손가락을 동시에 치워버리면 원래 여기에 전자들이 이렇게 네 개가 있어야 되는데 전자들 네 개가 다 사라졌잖아. 그럼 상대적으로 전자가 부족한 상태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검전기 자체가 플러스 전하로 대전되고 왜? 전자가 부족한 상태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상대적으로 금속박이 벌어집니다. 이런 형태를 띈다는 게 검전기죠. 검전기 예제 한번 풀어봅시다. 네, 똑같은 문제예요. 지금 마이너스 판을 갖다 댔더니 금속박이 벌어졌어요. 그러면 가에서 금속판은 플러스 전하로, 박은 마이너스 전하로 대전되었다. 맞죠? 왜 이쪽이 플러스를 띄어야 되고 상대적으로 이쪽이 마이너스를 띄어야 되니까. 우리가 손가락을 접촉시켰더니 금속박이 오므라들었다라는 거 뭐예요? 플러스 전하가 손가락 통해서 외부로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누가 빠져나가? 마이너스 전하가 빠져나가죠. 마이너스 전하 또는 뭐예요? 정확하게 따지면 전자입니다. 자유전자. 그러니까 니은은 틀려요. 그 다음 다에서 금속박은 플러스 전하 대전되었다. 같이 손가락이랑 대전체를 멀리 했더니 얘는 결국에는 뭐야? 우리가 플러스만 남고 이 마이너스가 다 도망간 상태니까 플러스 상대적으로 전자가 부족한 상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야? 금속박은 플러스 전하 대전되었다. 맞습니다. 그래서 기역 디귿이에요. 네, 그 다음에 뒷장에서 이제 정전기 유도와 유전분극의 이용 현상에 대해서 선생님이 아마 영상으로 좀 보여줬었어요. 전기집진기라는 게 뭐냐면 우리 먼지를 마이너스로 대전시킨 다음에 플러스로 우리가 지나가는 길을 어, 대전시켜서 먼지가 마이너스 극에서 대전된 거를 우리가 끌어당긴다라는 거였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하는 게 정전기 유도 현상을 이용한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인력을 이용한 거고, 그 다음에 복사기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 복사기가 검은색은 빛을 흡수해버리고 흰색은 반사가 되잖아요. 근데 이 드럼이 셀레늄이라는 되게 특별한 어, 원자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 셀레늄은 뭐냐면 빛이 닿은 부분은요, 어, 그 방전돼 버리고 빛이 닿지 않는 부분만 자성을 유지해요. 그래서 뭐냐면 얘는 항상 플러스로 유지가 돼 있는데 흰색 쪽은 우리가 빛이 닿았잖아. 그러면 그쪽은요, 얘네들은 대전돼 버려서 뭐냐면 전하가 사라져요. 원래는 다 플러스로 돼 있던 것들이 빛이 닿아서 이 뭐야 플러스 전하가 사라진다란 말이에요. 그러면 남아있는 건 뭐냐? 글씨 검은색 부분, 빛이 안 닿았잖아요. 그 부분만 플러스 전하를 띠게 되는데 이 플러스 전하가 마이너스인 토너랑 만나서 뭐해? 여기에 토너 가루들이 붙는 거예요.
그럼 얘가 돌아가면서 밑에 이제 말 그대로 이 종이에 종이도 플러스로 대전시키면 얘네들의 마이너스가 얘네들이 붙을 거잖아. 그래서 붙어서 가가 나오고 이거를 우리가 뜨거운 걸로 열로 말 그대로 네, 녹여서 인쇄를 시키는 게 복사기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복사기도 잘 보면 플러스와 마이너스 이런 형태의 대전시키는 뭐냐, 정전기 유도 현상 두 개 풀마에 끌어당기는 걸 이용하는 거죠. 전기력을 이용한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네, 칼라 프린트는 그거를 세 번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정전도장법도 우리가 정전기 유도 현상을 이용한 것 중에 하나죠. 이렇게 자동차나 아니면 어, 뭐 선박같이 페인트 칠하기가 균일하게 칠하기가 어려울 때는 뭐로 활용하느냐, 페인트 입자를 마이너스 대전시키고 오히려 반대로 우리가 붙여야 되는 건 플러스로 대전시켜 놓는다라는 거죠. 그러고 나면 마이너스로 대전된 페인트들이 플러스의 전기력에 의해서 달라붙고, 달라붙으면 중성되니까 그 다음 페인트가 안 달라붙을 거잖아. 그래서 균일하게 페인트를 칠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얘도 그래서 정전기 유도 현상을 이용한 겁니다. 그 다음에 강유전체 메모리 에프램이죠. 에프램을 이용하는 건데 얘는 유전분극 현상을 이용하는 거예요. 앞에 거와 다르게. 그래서 뭐냐면 얘는 절연체인데 절연체가 원래는 유전분극 현상이 일어나면 보통은 대전체를 멀리하면 사라진단 말이에요. 근데 이 에프램은 그 중에서 특별한 절연체를 활용하는 거야. 우리가 유전분극 현상이 일어난 형태로 유지하려고 하는 어, 이런 성분들이 있어요. 그런 성분들을 이용해서 뭐냐? 메모리를 저장, 정보를 저장한다라는 거죠. 그게 에프램 강유전체 메모리였습니다. 그 다음에 정전기 피해를 줄이는 예로는 피뢰침이 있겠죠. 그래서 뭐냐면 우리가 얘가 구름들이 이렇게 플러스로 대전돼 있는 애들이 너무 많이 대전돼 버리면 얘네들이 땅으로 내려꽂는데 얘가 방전현상이 일어나는데 그때 우리가 이 전기를 끌어당기는 게 누구야? 피뢰침. 높이 있으면 얘를 끌어당기거든요. 그래서 정전기 피해를 줄여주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정전기 방지 패드도 뭐냐면 우리가 가을이나 아니면 겨울에 마찰에 의해서 마찰 전기가 많이 생기는데 이 마찰 전기에 의해서 얘네들이 뭐냐면 플러스가 많다라고 가정할 때 갑자기 우리가 정전기가 일어나면 마이너스로 방전되면서 우리가 뭐 하느냐? 불꽃이 튈 수가 있단 말이야. 전류가 흐르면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미리 손을 대서 어, 이런 마찰대 전하를 사라져 버리고 그리고 들면 열이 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다음 장부터 문제 풀어봅시다. 정전기유도와 유전분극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으래요. 옳은 것은 네, 절연체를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대전체가 밀려난다. 아니죠. 우리가 유전분극 현상은 계속 끌려왔었어요. 스티로폼 공이 끌려왔던 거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 대전되지 않은 도체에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도체가 끌려온다 라고 그랬어요. 대전되지 않은 도체예요. 그러면 얘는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알아 몰라? 모르는 거죠. 여기다가 아, 대전되지 않은 도체예요. 아, 죄송합니다. 대전되지 않은 도체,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도체가 있는데 풀마가 다 존재하는 건데 대전체를 가까이 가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에보나이트 막대 이런 거 가까이 가면 우리 알루미늄 공에다가 우리가 마찰전기 이렇게 대전체 가르쳐 왔더니 얘가 끌려왔었잖아. 그러니까 도체가 끌려온다. 맞아요. 그 다음에 정전기 유도가 일어날 때 도체에서는 플러스 전하를 띠는 양성자가 이동한다가 아니죠. 뭐예요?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뭐가 이동해? 자유전자가 이동합니다. 그 다음에 절연체에 마이너스 전하로 대전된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말 그대로 절연체예요. 마이너스 전하를 갖다 대면 자유전자가 대전체 원쪽으로 이동한다? 아니죠. 절연체잖아. 절연체는 자유전자가 아니라 뭐야? 재배열입니다. 재배열. 그 다음에 대전되지 않은 도체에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도체 전체가 대전체와 다른 종류로 대전된다. 아니죠. 얘도 뭐야? 대전 마이너스를 갖다 대면 우리가 이런 형태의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는데 이 자유전자들이 마이너스가 오면 이쪽으로 밀려나겠지. 그래서 상대적으로 마이너스, 상대적으로 플러스를 띈다. 그러니까 무조건 전체가 띄는 게 아니죠. 그래서 답은 이 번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봅시다. 그림 가는 네, 물체 에이비의 전하분포 나타낸 건데 A는 자유전자가 있네. 그러니까 얘는 아 도체. B는 서로 묶여져 있죠. 아하, 그러면 자유전자는 없네. 얘는 뭐야? 부도체, 절연체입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가 대전된 막대를 가져다 댔더니 A에서 마이너스들이 이쪽으로 움직였어. 아, 그럼 얘가 마이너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왜? 그래야 전자들이 밀려날 거 아니야. 그러고 나면 여기가 상대적으로 마이너스 띄니까 이쪽에 상대적으로 플러스가 보이겠네요. 그래서 재배열 이런 형태로 되어 있죠. 그리고 얘는 상대적으로 마이너스를 띌 거고요. 얘도 상대적으로 플러스를 띌 거고. 그럼 봅시다. A는 도체에다 맞죠? 나에서 막대는 양전하 대전되어 있다? 아니죠. 마이너스 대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에서 A와 B 사이에는 서로 당기는 전기가 작용한다 라고 봤더니 A와 B를 볼 건데 서로 봤더니 마이너스고 플러스예요. 서로 뭐예요? 끌어당기겠죠? 그래서 얘는 맞습니다. 그래서 기역, 디귿이에요. 그 다음에 삼 번 검전기 문제 봅시다. 대전되지 않은 검전기의 금속판에 손가락을 어, 접촉한 상태에서 대전 가까이 왔을 때 금속박이 오므라든 상태를 유지하고 있대요. 말 그대로 아 대전체를 갖고 왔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플러스라고 가정하면 얘가 마이너스를 띄고 얘가 플러스를 띄는데 어, 요걸로 하자. 마이너스가 너무 편하겠다. 마이너스를 띄면 얘가 플러스를 띄고 여기에 마이너스를 띄게 되는데 어? 손가락을 대는 순간 얘네들이 도망가서 결국엔 얘네들 중성을 띈다라는 거죠. 얘네들 사라지니까. 음. 그러고 나서 나는 가에서 가에서 손가락 먼저 뗐대요. 도망갈 걸 사라지고 대전체를 멀리 했대요. 말 그대로 둘 다 동시에 뗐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봅시다. 가와 나에서 금속판은요. 금속판은 위에가 판이지. 대전체와 같은 종류의 전하를 띈다. 맞아요? 틀려요? 아니죠. 판은 항상 대전체와 다른 전하를 띱니다. 나에서 금속판과 오므라든 상태를 유지한다. 아니죠. 왜? 상대적으로 우리가 마이너스 도망갔으니까 뭐만 많다? 플러스 많다. 그러니까 플러스가 유지가 돼서 우리가 뭐 해야 돼? 벌어져야 되죠. 그래서 오므라든 상태 아닙니다. 그 다음에 나의 금속박은 대전체와 같은 종류에 띈다 라고 들어왔어요. 나의 금속박은요, 대전체랑 같은 종류 아니죠. 다른 종류를 띱니다. 그래서 답은 얘는 없어요. 네, 그 다음에 네, 사 번 봅시다. 도체의 정전기 유도현상 보는 검정기입니다. 지금 플러스 막대를 가져갔더니 판이 됐고 손가락이 오므라들었고 다시 뗐더니 다시 벌어졌어요. 똑같이 계속 나오는 문제예요. 그러면 가에서 금속판은 마이너스 대전된다. 맞죠? 마이너스로 대전돼야 되잖아. 왜? 가까운 쪽이니까 다른 전하. 그럼 니은 나에서 전자가 손가락 빠져나가냐? 물어봤어. 마이너스가 있고 얘가 상대적으로 플러스를 띠고 있는데 얘네들이 오므라들었다는 건 뭐야? 이 전자들이 여기서 내려간 거지. 그래서 뭐야? 중성을 띠게 만드는 거야. 손가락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얘는 들어오는 겁니다. 반대로. 그 다음에 손가락을 떼고 그 다음에 곧바로 대전체 멀리 했다라는 건 당연히 결국에는 상대로 중성인데 상대적으로 여기는 전자가 많은 상태잖아. 결국에는 상대적으로 마이너스 전하가 전자가 많은 상태가 만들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금속박은 플러스 전하 대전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로 대전됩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이에요. 그 다음에 오 번 정전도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그냥 천천히 풀어볼게요. 자동차나 도장, 어, 장난감들 금속 도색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정전도장은 뭐냐? 무슨 방법? 정전기 유도 방식을 이용한 거예요. 방식 이용한 건데 도색열주에 접지시키고 페인트를 뿌리는 분무장치에 마이너스 극을 걸어서 페인트 입자를 마이너스 전하 대전시켜요. 말 그대로 페인트에다가 마이너스를 대전시킨다고. 그러고 나서 우리가 페인트를 뿌리면 접지된 금속 물체 표면은 풀, 어, 접지된 전하는 플러스 전하가 유도됩니다. 그래서 페인트 입자와 물체 표면 사이의 전기적 뭐냐? 인력이죠, 인력. 인력? 디귿 맞나? 네. 끌어당겨야 되니까 인력이 작용하고, 그 다음에 페인트가 물체 뒷면과 골고 달라붙고 페인트 입자는 서로 뭐냐? 밀어내겠지. 왜? 서로 마이너스를 띠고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얘를 플러스로 대전시키고 마이너스를 뿌려버리면 달라붙는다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가 정전기 유도현상 물체는 플러스, 물체 플러스 맞죠? 그 다음에 얘네들이 맨 처음에는 인력, 그 다음에는 서로 척력, 페인트끼리는 척력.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네, 그러면 다음 장에서 봅시다.